반갑습니다. 만과함께 위드만 TV 만입니다. 만. 자, 홀리데이 토너먼트가 끝났다면 상자를 까봐야겠죠? 음, 사실 저번 토너먼트가 끝나고 상자 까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laughs> 까먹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상자 까는 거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첫 방송이라서 <laughs> 원래 같이 까야 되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그걸 빼먹고 바로 영상을 올려버렸네. 자, 보상 목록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 무료 상자 목록도 상당히 괜찮죠? 실버, 골드, 자이언트, 마법, 번개 상자까지요. 오 승까지만 해도 이 일 승씩 상자를 얻을 수 있어서 상장이 상당히 보상이 괜찮아요. 물론 십일 승까지 해서 전설 상자까지 얻는다면, 예, 더욱 좋겠죠. 어, 이번에, 어, 오백 다이아를 주고 보너스를 얻는 이 보너스 상자도 굉장히 괜찮은데, 보통 상점에서 오백 다이아를 주고 전설 상자를 사시는 분이라면 사 승까지 해서 오백 다이아를 주면 두 개를 얻을 수 있으니까 엄청 혜자죠. 해골 자이언트. 어, <laughs> 그래서 보너스도 얻을 수 있고, 어, 물론 이 위에 승까지 한다면 오백 다이아를 고민 없이 저는 이제, 어, 지불하고 상자를 얻을 것 같아요. 물론 십이 승까지 해서 이제, 어, 이 뭔 상자죠, 이 이름이? 아무튼 좋은 상자를, <laughs> 좋은 상자를 얻었는데 이거를, 네, 같이, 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거는 통나무랑, 어, 광부랑 일법인데요. 네, 자, 과연 통나무, 광부, 일법이 나올지. 자, 아, 골드, 바바리안, 해골, 정제소, 아처, 대포, 메가미니언, 좋죠? 고블린통! 나이스. 번개상자, 골드, 훈련병, 메가미니언, 고자, 아, 고자 아니, 자고.
그냥, 음, 그냥 받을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골드, 바통, 해골, 파스, 하... 골드, 미니언, 베틀렘. 바꿀게요. <laughs> 바꿀게요. 고통, 마법상자입니다. 골드, 창고, 로얄 호그, 폭탄병, 해골 진짜 많이 나오네. 미니페카, 사냥꾼, 뭐 썼어? 영웅상자, 석궁. 아, 요즘 제 최애 카드 석궁. 페카 좋죠? 해골명성 뭐 썼어. 골드, 박쥐, 자이언트, 해골명성. 야, 해골명성도 엄청 나오네 오늘. 가드 받을까? 그냥 받을게요. 요즘 로자덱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어, 과연! 아, 통나무가 아닌 나무를 베는 나무꾼이. 자, 이거 그냥 빨리 까고 마지막 큰 상자 노립시다. 큰 상자. 오, 호그 좋아. 육십이 장. 오, 칠천백 원. 여덟 번 교체할 수 있죠? 아처, 정제소, 머스킷, 페카, 미니 페카, 다크 프린스. 아... 과연! 괜찮습니다. 교체할 수 있어요. 교체할 수 있어요. 응? 반사경부터? 야, 해골병수 진짜 많이 나오네 오늘. 자! 아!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꿔볼게요. 광부!